그리고 또 다시 메뉴 들어갈게요. 내려가시면 이제 캡처가 있어요. 캡처는 캡처 셋업에 들어가시면 여기 그 로고 off 같은 건 이게 기능들이 안 되더라고요. 이게 뭐 특별하게 되는 기능들이 아니라서 요거에서는 이렇게 메뉴 들어가시는 것보다 지금 캡처를 누르면 요 캡처 버튼을 누르니까 뭐가 바뀌었어요? 지금 밑에 화면에 어, off로 되어 있는데 캡처 원 세이브 메뉴 돼 있잖아요. 이 상태에서 지금 이 상태에서 요 버튼 다섯 개가 다섯 개가 지금 캡처될 화면이에요. 지금 캡처될 거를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게요. 바뀌었죠? 지금 캡처가 됐죠? 잠깐만요. 그러면 제 얼굴이 되는, 그럼 제 얼굴이 이렇게 캡처가 됐잖아요. 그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 아, 위에 다섯 개 버튼이 그 저거예요. 요, 요 버튼 입력되는 거를 캡처를 순간 캡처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저장은 그래서 메뉴 버튼을 누르시면 이게 저장이 돼요. 메뉴 버튼은 그러면 캡처 일에 화면이 저장이 된 거예요. 그럼 제가 이제 쳐다보는 메뉴가 된 거죠. 좀 걸리네요, 이거. 지금 그러면 이제 그 캡처가 됐잖아요. 그러면 일단 메뉴 다시 들어갈게요. 캡처 끄, 끄고 캡처 off 해놓고요. 그러니까 얘를 한번 누르면 캡처 원, 투 off가 돼요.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메뉴 들어갈게요. 메뉴 들어가서 여기 input을 보시면 input 들어가셔갖고 육 번이 캡처 원으로 돼 있죠. 육 번이 캡처 원으로 돼 있어요. 육 번이 캡처 원이죠. 제 얼굴이에요. <laughs> 아까 캡처한 거 육 번 돼 있죠. 그러면 이제 메뉴 빠져나가시고, 그러면 이제 요거를, 그러니까 화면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육은 이제 고정되는 캡처 화면, 이런 식으로 캡처를 해서 쓸 수가 있고, 그다음에 그 요 메뉴에서 캡처 셋업 들어가시면 여기에 돼 있는 거 한꺼번에 이제 여기 있는 거를 캡처를 세이브를 하면 세이브가 되고요.